예, 안녕하십니까. 자, 또 자평진전을 논하겠습니다. 이 자평진전 역시 심효첨 선생이 쓰셨는데, 연애자평과 맥을 같이 하면서도 여기서 지금 잡격이라는 게 나오는 거 보면 연애자평에서 있는 것을 지금 끌고 들어와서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역시 심효첨 선생은 관료 출신이라 그런지 이 관성과 재성을 아주 주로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월령에서 무용 쓸 게 없다라고 하면 바로 외격에서 다른 격으로 취해서 써라는 거예요. 그 격도 많다라고 하면서 그럼으로써 잡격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대충 이거 보세요. 관이나 살이 없는 경우, 또 여기서요, 일반 외격으로 찾아라 하고요. 만약 관살이 있다면 그건 그냥 관살로서 취해서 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로라고 하는 게 이게 무슨 뜻이냐? 애쓰지 마라 라는 뜻이에요. 애쓰지 마라. 외격, 바깥에 나가서 격을 찾으려고 애쓰지 마라 이거예요. 이런 게 있으면, 관살이 있으면. 또 재성 역시 마찬가지예요. 재성이 있으면 그걸 또 취해서 쓰라는 거예요. 그러나 재성은 뿌리가 깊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두 개가 나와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불치, 바깥에 나가서 격을 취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가 아마 이것은 목체 불용을 해요. 그래서 이것은 무슨 격이 있고 하니, 예, 예를 들어서 이 격은 곡직격이나 마찬가지예요. 예, 왜냐하면 해묘미 목국을 이루고 을목이 투출했죠. 예, 그래서 이 목에 반대되는 오행, 금만 없으면 이거는 충분히 따라간다. 그러면 목을 중심으로 해서 수목화를 쓰는 것이다. 그럼 여기 글자에서 수목화가 있다. 예, 그래서 이 사주는 목체, 예, 금토용에서 불용한다. 그래서 이렇게 무게중심 이론으로도 딱 나오잖아요. 예, 불용하니까 뭐예요? 목을 중심으로 해서 수목화를 쓰라 라는 거예요. 오상공명이 그렇다라는 것이죠. 자, 또 이게 이거 벌써 화격이에요. 아, 화를 취할 수 있다. 화하는 격을. 여기는 이건 그냥 종격이에요. 그런데 여기 지금 화격을 쓴다고 하시네요. 예, 이거 보세요.
정임 합목에 화격이 됐어요. 그럼 목에서 이것도 또 목이 화였으니까 뭐예요? 종격, 화격 보세요. 이거 금만 없으면 이건 화격으로 패스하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전부 목만 있죠. 그래서 목체 금토용 또 불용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거 잡격. 그리고 어제 강의했던 뭐죠? 가화격. 자평진, 적천수 천미에서 임철초 선생이 말씀하신, 예, 가화격과도 이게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주로 제가 어제 강의한 거 들으셨죠? 예, 이렇게 딱 무게중심론으로 해서 무슨 체에 무엇을 용조로 잡았는데 불용이라고 하는 게 나오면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생하고 설하는 것을 중에서 두 가지, 중심 오행을 놔두고 선별해서 쓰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목이체니까 목화가 됐으니까 목을 중심에 두고 수목화를 쓰라는 거죠. 그럼 이거 수목을 쓸 수밖에 없죠. 그렇지 않으면 화도 관계없어요. 예. 묘월에 태어났으니까 화, 목, 묘월에 태어났으니까 화까지가 좋겠네요. 금운에는 좋지 않습니다. 이 사주는. 예. 그리고 도충격이라고 말을 했는데, 이건 도충격은 뭐예요? 자충, 스스로가 같은 글자가 두 개가 있어서 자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충을 하면 뭐가 온다? 반대되는 오행이 나온다. 그러면 결국은 수가 나오니까 이거는 도충격에서 재성을 쓰는 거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나 이건 전혀 틀렸죠. 이행득기격으로 토화를 가이죠. 물론 천간으로 금은 관계없어요. 근데 지지로 금이 들어오면 녹아버리죠. 그래서 안 좋아요. 예. 자가 도충에서 나왔다라고 하고요. 이거 또 도충격 두인데 이거는 보세요. 여기 지금 전실 수가 없죠. 수가 없으면, 수 자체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없으니까 이거 수를 또 쓴다는 거예요. 그럼 병화에서 수는 뭐예요? 관성이죠. 앞에 건 재성이고요. 역시 심효첨 선생은 관성과 재성에 대해서는 아주 소중히 여기시고 없는 것도 끌어다가 만들어서 쓰고 계시죠. 예, 만들어서 쓰고 계세요. 이것도 역시 화체 수금용조에서 불용하죠. 예. 그러면 불용하면 어떻게 돼요? 화를 가운데 놔두고 목화토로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목운에서 오화가 되고 이거 금운으로 흐르면 지지로 들어왔을 때 난리가 나겠죠. 자, 이렇게 되고, 자, 그래서 화체 화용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조양격이라는 걸 하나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이 조양은 뭐예요? 예, 조양 성격은 아침에, 예, 양은 아침에 해 뜨는 거죠. 아련하러 간다라는 뜻이에요. 조양격은.
근데 이게 무슨 뜻이에요? 무토가 가서 병화를 아련한다는 거예요. 그럼 병화가 있고 무토가 있을 거예요. 또 신일에서 관을 얻어, 이게 이렇게 병화를 얻어서 병은 무토와 동록, 사와에 같이 녹을 깔고 있잖아요. 그래서 즉이 인급지 잡아당겨서 쓴다. 중요한 것은 없어야 된다. 목화가 이미 없어야 많이 끌어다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격을 이루게 되니 대체로 화가 있으면 무대어조, 뭐예요? 무대어조라는 건 아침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지 않냐. 이게 벌써 밝았으니까. 자, 그러니까 이게 참 선비 기질이 있죠. 선비는 아침에 임금님께 아련을 하러 가려면 이 조자도 쓰고요. 아침 조자도 되지만 아련할 조자도 돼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몸가짐을 치장을 하고 해뜨기를 기다렸다가 달려간다는 거죠. 대궐로요. 그래서 무대어조, 해뜨기까지 기다릴 필요 없다. 화가 있으니까. 그래서 목은 목이 재성인데 무토를 건드려서 노하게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목화만은 사주에 없어야 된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 불이 아조 나에게 와서 배화를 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세요. 자, 이 무토가 여기 있죠. 그러면 병화가 없어요. 목화는 없어야 되니까요. 예, 그래서 이 또 더군다나 자수죠. 그래서 금체 화목용주에 또 불용을 해요. 예, 그러면 금을 사야 되고 토금수를 쓰니까 여기 지금 삼기격 다 나오네요. 토금수를 쓰게 돼 있네요. 예, 토금수를 쓰죠. 역시 이 잡격은 무게중심론으로 이렇게 딱 따라보면 불용이라는 소리가 계속 나오죠. 예, 그럼 어제 뭐야, 적천수 천미에서 나왔던 가화격과 지금 거의 비슷하게 돼 가는 겁니다. 이론이 아주 이렇게 사이클이 맞아가요. 예, 맞아가죠. 예, 그래서 장지연의 조로서 운은 토금수가 좋다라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걸 지금 다 삼기격으로 쓰는 거예요. 토금수를 쓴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 6월에 태어났으니까 괜찮죠. 수운으로 들어가니까요. 목운은 평평하지만 화는 꺼린다라고 한 것은 여기 화 들어오면 난리가 나겠죠. 예, 금과 싸우고느라고요. 자, 금체니까요. 자, 보세요. 장지현의 명을 봅시다. 예, 그래서 아주 사이클이 잘 맞은 게 오늘 정말 어제 적천수 천미 중에서 가화격과 여기에서의 잡격과 지금 맞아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잘 됐습니다. 아주. 장지현. 없네요. 장씨가 이렇게 많은가요? 아, 여기 있네요. 장지현. 현에 현감이에요. 기껏 해봐야. 그렇지만 중국 땅은 넓으니까요. 예, 좋죠. 이렇게요. 그러나 여기는 안 좋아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이 사주는 여기까지예요. 금이 채니까요. 예. 목이 들어오면 안 되죠. 예. 자, 심효첨은 이 사주를 운에서 토금수 평, 이렇게 해서 목은 토금수라 하고 목은 평운이라고 화죽거린다고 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무슨 이유로 조양 성격이라는 이유를 붙여서 명리학을 공부하는 이들로 하여금 헷갈리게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무게중심이 이루는 오행체용론으로도 금체 화목용주에 화목을 전무하여 불용하고 금체 그 토금수 순용으로 금용시다. 참고적으로 적천수 천미를 증조한 임철조님의 팔격장에서 언급한 내용을 갖다 놨다라고 했는데, 좀 이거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한번 읽어봐 드릴까요? <laughs> 자, 팔격자란 명중의 바른 이치예요. 선관, 먼저 월령을 보고서 소득지하 무슨 지지가 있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살필 것은 천간으로 무슨 신이 투출했는가를 봐라. 다시 연구를 해라. 사령에서 정해진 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보고 그런 연후에 취용 한다는 거예요. 팔격에서. 이 팔격 격국론도 지금 말씀을 하세요. 임철초 선생도요. 왜? 자기 당신이 자평진전을 공부해서 자기 사주를 들이 맞춰 보니까 안 맞아서 적천수로 바꿔서 공부하셔갖고 격이 무용하다, 쓸 게 없다라는 걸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당신이 지금 이 팔격장 중에서 뭐의 용신이냐면요, 합간유살격이에요. 합간유살격. 근데 합간유살격에서 대기격이라는데 무슨 대기격이냐 이게요. 40이 넘도록 집안이 다 망했는데. 그래서 결국은 적천수를 가지고 공부를 해서 천미를 써내면서 운을 봐가면서 호구지책으로 말년까지 남의 사주를 봐가면서 내 호구지책 입거리를 떼는 걸 보면 팔자가 없는 것이 아니구나 라고 설명을 하시면서 참, 내 말년운이 참 씁쓸해하다고 한탄하시는 자기 당신 사주풀이가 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청탁을 나누고 실제로 뭐에 의존한다? 경. 예.
경이에요. 예. 성경 하면 있듯이 순리, 경의 순리에 의지해야 된다. 만약에 보세요. 월에서 록과 인이 있으면 뭐 격, 이거 똑같잖아요. 격을 취할 게 없다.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냐? 일주의 시기를 살펴서 영이에요. 다른 데서, 다른 별지, 다른 지지에서 투출한 천간을 차이위험 빌려다가 써라. 그러면 격국에 빌려다 써라 라고 하고, 그러나 격국에도 정과 뭐죠? 유정, 유변, 정과 변이 있다. 정자는 반드시 오행지상이다. 왈, 관인, 왈, 재관, 왈, 살인, 왈, 제살, 왈, 식신제살, 왈, 식신생재, 왈, 상관배인, 왈, 상관생재. 변자란 반드시 종 오행지기세. 그럼 다섯 격이 나오겠죠. 왈, 종재, 이 저 오행지세도 있고요. 왈, 종재, 왈, 종관, 왈, 식상, 왈, 종강, 예, 왈, 종약, 왈, 종세, 왈, 일행득기, 왈, 양기성상. 그 외에는 외격이 다단한데 내가 여러 설을 고찰하고 준비한 것을 보면 여기 지금 갖추고 있다라고 해서 부정오리증리 모두 한꺼번에 어떻게 돼요? 오행지리를 따를 만한 것은 없다라는 거예요. 여기 지금 각주 처리한 거 보면 내가 라는 것 때문에 여비군서라고 했으니까 칭의에는 요걸 빼버렸겠죠. 예, 여비 군서를 의도적으로 빼버렸죠. 왜냐하면 임철초, 요즘 <laughs> 저 김건희 씨인가요? 그러니까 저는 논문을 쓰면서 이게 표절한 사람들 보면 참 안타까워요. 참 이게 제가 이 적천수 중화론을 이걸 쓰면서 이 표절 이게 표절하는 게 무척 무섭거든요. 엄청 무서운 거예요, 이거요. 이거 잡아 돌리면 그대로 나와요. 어디 부분에서 뭐 표절했다는 거. 남의 이론을 따다 쓰려면 분명히 각주 처리를 해야 됩니다. 무슨 책, 누구의 무슨 책 몇 페이지에서 끌어다 참고를 했다라고 반드시 해야 됩니다. 예, 참. 갑자기 왜 이런 소리가 나왔나요? 누구예요? 설하고 흉보다가 제가 이게 나온 거죠. 이러면서 여기가 전부 다 자당성 이래로 뭐 작자가 심다돼서 무슨 격 무슨 격에 대해서 다 뭐예요, 비평을 하죠. 예, 조양격 뭐 이런 거, 신금이 어째서 뭐 조양을 하는가. 오늘 이제 신금 하나 보잖아요. 무토가 유금 조양격 뭐 있어요. 이런 것이 모두 불 하지 마라 라고 한 거예요. 이 속서, 속이는 책에서 위혹, 뭐죠? 현혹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예, 여기가 별서가 다 나와요. 예, 그러면서 그렇게 설명을 하시죠. 자, 이게 지금 합녹 성격이죠. 그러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계세요. 이게 지금 무슨 격이었죠? 위에 거? 조양격을 지금 하다가 말았나요? 예, 어디 봅시다. 예, 장지연에 이거 했죠. 예, 조양격. 예, 조양격 신금에. 예. 자, 다음 합녹격이래요. 합녹 성격이라는 거예요. 녹이 결국은 이제 분명히 얘기해서 보세요. 자, 명에는 뭐죠? 관성이 없어요. 관성이 없으면서 녹과 합이 됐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빌려온다. 간지에서 합하는 것을 빌려와 갖고 무일이 경신시가 되면 경과 을이 합이 돼서 어떻게 된다? 인하여 그 주인이 대기 그 짝을 기다린다라고 했어요. 마치 이 초강의 명이 합녹격이라는 거예요. 난 그래서 이게 초강명이 어떻게 해서 합녹격인가라고 했는데, 이게 신금이 사신암합을 하거든요. 예, 사신암합을 하니까, 자, 사신암합을 하죠. 이 사화가. 그럼 사화 속에 뭐가 들었어요? 예, 무, 경, 예, 병이 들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무토가 경금과 이 속에 들었잖아요. 무토와 경금이 들었잖아요. 근데 이 신금과 암합을 해갖고 무토와 경금이 사화 속에 이렇게 녹을 깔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합녹격이다 라는 것이죠. 예, 그렇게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토일주가 경신시를 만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불용이잖아요. 이거 보세요. 또 불용이에요. 예. 토체 목수용조에서 이거 없어요. 목이 없어요. 이거 전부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예. 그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토체 목수용조니까 토가 많으니까, 예, 토가 많으니까 목수용조로 해서 토를 중심으로 해서 화토 금을 써라. 근데 화는 여기 없으니까 뭘로 가라? 예, 금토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진월에 태어난 음년생이에요. 예, 진월에 태어난 초강이네요. 초강을 가지고 지금 심효첨 선생이 끌고 온 거예요. 초강이에요. 초강명조예요. 그러면 이거 사주가 후에 가해나 좋다는 거예요. 진월에 태어났으니까, 아, 물론 수도 관계없어요. 이거. 예, 예.
토에서 화토금인데 여기 지금 수가 들어와 갖고 꼭 나쁠 필요는 없죠. 예. 그러니까 한번 봅시다. 초강을. 여기 제가 설명한 걸 좀 보고 할까요? 역시 아니다. 무게중심 1의 오행체형론은 토체 목수용조이나 사주의 목수가 전무하여 불용하고 토를 중심으로 화토금이 용이신으로 금용신이다. 대운은 정묘 병인, 을축 갑자 계해, 임술, 예, 경신신유, 말년이 좋죠. 그런다. 천간에 지지로 용신인 경신을 제하는 병정오화만 불미하다라고 했어요. 지금 병정오화가 지나가는 모양이네요. 예, 그러네요. 초년에 지금 초년이 안 좋아요. 예. 오화가 있나요? 예, 오화는 들어오지 않네요. 예. 오화는 없어요. 그러면 뺄게요. 병천간으로. 예. 오화는 없어요. 병정화만 불매해요. 제한은. 예. 두 개예요. 예. 없어요. 지지로 오화가 없어요. 예. 병정화만 불미하다라고 했죠. 자, 초강을 봅시다. 금체니까, 예, 수도 좋아요. 예, 여기 있네요. 네. 요 초년대운만 안 좋아요. 그리고 이거 다 괜찮아요. 어우, 말년이 아주 끝내주네요. 이 사주가. 예, 왕 될 만한 사주죠. 예, 예, 왕 될 만한 사주입니다. 예. 자, 조승상의 명이 오늘 끝인가요? 예, 오늘 하나 더 하고 5-1이니까요. 5-1 하나 더 하겠습니다. 조승상의 명이에요. 자, 조승상의 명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역시 꺼린다, 전실. 이게 전실이라는 건 뭐냐면 여기 취해야 되는데 목화로서 있는 걸 꺼리는 거예요. 예, 목수용조인데 이거 뭐죠? 불용이에요. 이것도 또 역시 마찬가지래요. 불리하다, 관살. 관살은 불리해요. 무토나 이런 게 있으면 이 미토가 있죠. 예, 그래서 관살은 불리하다라는 거예요. 갱이 마땅치 않은 것은 화극금을 한다라는 것이죠. 화극금, 아, 이게 운에서 오면 그렇겠죠. 그러나 미운의 음년생이니까 이거 화운 들어오죠. 예, 화운 들어와요. 사, 피, 당한다. 아, 뭐야, 재함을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래서 불능합되는 것이 되니 나머지는 길하다라고 해서 아마 이게 초년대운은 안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초년대운은. 아, 역시 아니다. 무게중심 오행체형론으로는 위에 초강의 명제와 같이 토체 목수 용주이나 사주에 없어서 그렇다. 이것도 또 마찬가지예요. 병정 오화가 지나가나요? 안 지나, 아, 오한 이거 지나가네요. 아, 오화 지나가죠?
예, 여기 지나가네요. 임오 초년 때문에, 예, 오화가 지나가네요. 이건 하나 써 넣어줘야 되겠네요. 네, 오화만 불미하다라고 하면 되죠. 자, 한번 봅시다. 아, 조승상이에요. 조씨도 많더라고요. 예. 네, 이 사화가 안 좋아요. 예, 사화까지 있네요. 사화도 안 좋죠. 예. 그래도 사신 암합을 하고 해서 이 사화, 미토 때문에 미토가 많아서 사화가 살아나네요. 예, 사화까지 넣어줘야 되겠네요. 예, 사화만 불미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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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용 무게중심론으로 다 보면, 예, 뭐 아무리 특수격이라고 해도, 예, 불용이다. 무슨 체에 뭐뭐 용조인데 불용 하면 그 체를 중심으로, 예, 생하는 것, 설하는 것을 택해서 중심 오행에서 생을 쓰느냐 설을 쓰느냐는, 예, 잘 좀 판별해서 하면 되고, 대운에서 나머지도 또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예, 다음 강의는 김영종제, 김영종살이 나올 겁니다. 예, 종살까지요. 그래서, 예, 특수격이, 이런 특수격도 외울 필요 없어요. 무슨 조양격인지 합록격인지 그런 거 외울 필요 없이 무게중심으로 이렇게 딱 달아보면 그대로, 예, 그대로 나온다라는 것을 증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잡격에서 무게중심 이론이 아주 확실하게 나오는 거예요. 예. 자, 오늘도 좀 때가 된 것에 한 20분 조금 넘으면 제가 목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저는 오래, 오래, 오래 강의를 못해요. 예, 상담도 오래 하는 스타일이 못 됩니다. 얼른 얼른 끝내고 됐죠? 라고 해서 요때 좋고 요때 나쁘고 요때 좋고 요때 나쁘고 딱딱 찍어주니까요. 예. 아, 요즘은 이 강의하느라고 상담, 사례명조를 잘 올릴 수가 없네요. 강의하는 시간이 너무 급박해서 그러네요. 예. 자, 강의 마치겠습니다.